시니어들은 신체적으로 운동학적으로 그 근골격계 기능이 많이 상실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낙상 또는 보행의 안정성이 떨어져서 근골격계 질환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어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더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그런 트레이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시니어 트레이닝은 노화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에 맞게 어, 근골격계 그리고 내과적 질환 그리고 영양학적 특징들을 고려해서 하는 그런 트레이닝 방법입니다. 어, 트레이닝을 할 때에는 근력 운동이라고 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그 근육의 기능을 회복시킨다든지 관절의 과동을 회복시키는 그런 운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한국체대에서 그 건강관리에 대한 그 학석사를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한 십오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서 시니어들을 대상으로 조금 더 잘 트레이닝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 개선하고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최근에는 관절 가동 운동이라는 그 운동을 개발을 해서 서울시 오십 플러스 센터에서도 시니어들을 대상으로 운동을 교육하기도 했었습니다. 저희는 어떤 특정한 분들이 오시는 곳은 아니고요. 물론 어, 수술 전후에 재활이 필요하다든지 수술 후에 어, 재활이 필요하신 분들도 오긴 하는데요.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사실은 근골격계 통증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어, 이거는 단지 시니어들 뿐만 아니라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모든 분들이 목, 어깨, 허리 이런 곳에 계속 다양한 통증들을 갖고 있는데요. 그런 통증들을 저희는 이제 스트레칭과 strengthen의 원리를 적용한 근력 운동을 통해서 기능을 회복하게 하는, 그 어긋나 있는 신체 밸런스를 근력 운동을 통해서 어, 밸런스를 회복하게 되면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통증이 완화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이제 운동이 좋은 걸 알았어요, 이제. 이 선생님 와갖고는 하고 가면 뭐 온 운동이 너무 가볍고 너무 좋으니까 내 친구들한테도 야, 여기 너무 도수치료가 왔나 봐. 도수치료사 같아. 너무 잘해줘. 너무 잘해줘. 막 우리 친구들한테도 가라고 해도 야, 설마 운동한 데가 막 그러냐 고지를 안 듣더라고요. 근데 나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 나섰어요, 일단. 그러고 다니다 여기서 그냥 하고 가면 몸이 시원하고 좋고 하여튼 만 가지를 시키니까 이 어깨도 나섰지, 낫고 그랬는데 그래도 아프면 내가 여기 와서 한 번씩 해달래거든요. 여기 너무 잘하셔요.